수원의 한 아파트에선 십수 년째 송전탑을 이전해달라는 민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용인 지역민의 반대로 민민 갈등이 빚어지면서 이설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수원시가 칼을 빼들고 나서면서 이제는 수원시와 용인시 지자체 갈등으로까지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원 광교의 한 아파트 단지 뒷산에 송전탑이 줄지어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들은 주택과 송전탑 사이 거리가 200m밖에 되지 않는다며 입주 당시부터 송전탑 이설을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십수년째 송전탑 이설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산 반대편 쪽인 용인 지역민 반대 때문입니다. 용인 성복동 주민들은 송전탑이 이전될 경우 높이가 50m 이상 높아져 경관을 해칠 거라 우려하고 있습니다. 광교 아파트 주민들이 송전탑이 있는 걸 알고 입주한 게 아니냐며 지역 이기주의라는 비판도 이어집니다. 수원과 용인 주민 사이 해묵은 갈등이 지자체 간 갈등으로도 번지고 있습니다. 수원시가 홈페이지에 게시한 공고문입니다. 광교 송전탑 이전 주체를 GH와 한전에서 수원시와 한전으로 바꾸는 게 주 내용입니다. GH 대신 수원시가 나서 올해 안에 송전탑을 이전하겠다는 겁니다. 이에 용인시는 즉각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용인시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수원시가 광교 개발의 공동시행자인 용인시와 협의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이설을 강행하는 건 무책임하다며 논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국민권익위원회는 용인 지역 민원 해소 방안을 마련한 뒤 공사를 진행하라는 중재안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용인시는 이를 바탕으로 경기도와 수원시, GH에 이의제기 공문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또 한전에도 용인시 입장을 담은 서한을 보내고 이설 중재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송전탑 이전을 둘러싸고 해묵은 갈등이 이어지는 가운데 지역사회에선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원 해결을 위한 수싸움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